로마서 육, 육 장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오늘 바울 사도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죽음과 생명에 대해서 말합니다. 죽음과 생명. 우리가 먼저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먼저 생각해 볼 것이 죽음이라는 개념입니다. 죽음. 어, 죽음이라는 개념은 어, 사람들이 이길 수도 극복할 수도 정복할 수도 없는 영역에 속한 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유일하게 다스리고 통치하고 통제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은 죽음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죽는다라는 것은 희망이 없고 소망도 없고 어떤 계획도 할 수 없고 어떤 우리가 머리를 쓴다거나 손을 움직인다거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당장 여러분 눈앞에 땅 속에 묻혀있는 관 하나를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 앞, 관에 누워있는, 죽어있는 한 사람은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숨도 못 쉬고 느낌도 없고 감정도 없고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죽었다라는 것은 더 이상 그 무엇도 만들어낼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죽음이에요, 죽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가장 극복하기 어렵고 가장 큰 충격, 가장, 가장 높은 스트레스 일 번이 죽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죽음을 피하고 싶어서 더 오래 살고 싶어서 막 음식도 찾고 운동도 하지만 결국은 끝에 가서 모든 사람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죽음입니다. 사람이 넘어설 수 없는 거죠. 죽는다라는 건 그냥 끝이 난 거예요. 아무것도 뭔가를 만들어낼 수 없는 상태가 바로 죽음입니다. 그럼 반대로 생명은 뭐죠? 생명이라는 것은 화분에다가 씨앗을 심으면 지금은 당장 화분에 흙밖에 안 보이잖아요. 씨앗을 심었을 때는 그 씨앗이 푸릇, 파릇파릇하게 나오기 전까지는 그 밑에 뭐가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것은 나기 시작하면 막을 수가 없죠. 여러분, 생명이 움돋기 시작하면은 그 혹한의 날씨를 견디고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가 지금 봄이잖아요. 이제 겨울에 그렇게 추웠는데도 불구하고 나무를 보시면 아시지만 죽은 것 같잖아요. 저기서 또 새싹이 나올까 하는데 결국은 생명이 있으니까 다시 살아나거든요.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것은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이 죽음과 생명을 가지고 무슨 얘기를 하냐면 죄에 대해서 말을 해요. 죄. 자, 인간은 저와 여러분 모두는 죄인입니다. 자, 죄인으로서 이 땅에 태어났고 오늘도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죄인이에요. 죄인으로 살아가는데 오늘 바울이 무슨 말을 하냐면 너희가 예수님을 믿었냐? 그러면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너희들이 뭘 했냐면 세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자, 우리 모든, 저도 세례를 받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세례를 받았거든요. 여러분, 세례를 받았다는 건 뭐죠? 나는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는다라는 걸 내가 많은 회중 앞에서 내가 증거를 보이는 게 세례예요, 세례. 그러니까 세례를 받았다는 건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세례 받는 분들을 제가 이렇게 유심히 보면요, 정말 세례 받기 전까지의 과정이 사실 녹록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례를 딱 드리려고 할 때 어른이든 아이든 이 세례를 우리가 볼 때는 뭐 학습받고 입교하고 뭐 해가지고 세례 받으면 딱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세례를 받기 그 과정에 난관이 많아요. 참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목회자로 볼 때 세례를 받지 못하게 하는 영적인 세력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한 영혼이 세례를 못 받게 하려고 정말 많은 술수와 방해가 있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세례 받는 분들을 보면. 그런데 그 과정을 다 통과해서 세례 받는 날, 세례를 딱 받잖아요. 그 받는 날, 그 과정이 아주 어려웠지만 정말 온전하게 예수님을 고백하세요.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까? 아멘. 오늘 죽어도 내가 천국 백성이라는 걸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세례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인침, 인침받은 것을 이렇게 행위적으로 보여주는 게 세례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자, 너희들 예수 믿었지? 자, 세례 받았지? 그럼 이제 한 가지 너희가 기억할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이제는 더 이상 죄라는 것이 너희들을 다스리고 통제하지 못한다라는 말을 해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너희는 죄에 대해서 이제는 죽었다라는 말을 해요. 다시요. 자, 너희가 죄에 대해서 이제는 죽었다라는 말을 해요. 제가 방금 전에 오늘 설교를 서두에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있어요. 자, 바울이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말은 뭐죠? 아까 전에 제가 죽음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기능도 역할도 힘도 발휘하지 못하는 상태가 죽음인데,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건 죄가 더 이상 예수를 믿는 나와 성도들 여러분들에게 어떤 힘과 영향력도 발휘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죄가 우리를 통제하는 리더, 힘, 파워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여러분들이 죄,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것을 쉽게 설명을 드리면, 한 나라가 있었는데요. 한 나라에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자, 반란이 일어났다는 건 뭐냐면 왕이 있었고 그 왕을 죽이고 새로운 왕을 세워서 반란을 일으킨 사람들이 그 나라를 전부 다 집어삼키는 거예요. 내 나라로 만들겠다라고 해서 한 나라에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반란이 일어난 나라는 너무도 특이하게도 모든 사람들이 반란에 동참했어요. 그 왕이 어떤 왕인지는 설명하지 않지만 모든 백성들이 반란에 동참했어요. 그래서 그 왕을 죽이고자 반란군이 수만의 군사를 데리고 왕궁으로 쳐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과정에 그 반란군에 속해서 반란군의 총지휘자, 총지휘권을 갖고 있는 그 지휘관에게 모든 반란군이 다스려지고 통치받고 있었는데, 반란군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소수의 몇몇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잘못된 일인데, 우리가 저 왕을 죽이고 새로운 나라를 옹립하고 새로운 왕을 세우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일인데 라는 생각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그때 어떤 일이 발생되냐? 산기슭을 넘어서 평야를 쭉 그 왕궁까지 진군해서 가는 과정에 그 반란군에 속해 있었던 사람들 중에 다수가 거기서 이탈하기 시작해요. 그 반란군에서 통치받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반란군의 힘과 지도력에서 이탈을 하기 시작해요. 벗어나기 시작하기 시작한 거예요. 잘못됐다. 우리는 반란하지 않겠다. 이탈을 하기 시작해요. 그럼 이제 요 그 반란군에서 빠져나온 이탈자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이, 자, 이탈자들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 사람들은 더 이상 그 반란군 속에 머리가 되는 지도자의 힘을, 지도자의 영향력을 더 이상 받지 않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그게 반란군에서 이탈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이제 반란군의 지도자의 힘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왕에게 가서 그 왕의 통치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반란이 일어났죠. 그리고 그 반란군 세력 중에 이탈자가 나왔죠. 요 이야기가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너희는 더 이상 죄가 너희들을 다스리지 못하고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말을 가장 쉽게 여러분에게 설명드린 말이 반란군 속에서 이탈한 그 사람들을 나타내요. 무슨 뜻이냐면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있죠. 내가 나 이제부터 오늘부터 예수님을 믿겠어. 자, 오늘 만약에 지금 우리 교회가 새생명 전도축제를 했어요. 많은 분들이 교회를 왔고 많은 성도들이 앉아 있었어요. 근데 그 가운데 한 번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있었다고 치세요. 이 사람은 한마디로 죄인이고 이 사람은 하나님께 반란을 일으킨 죄인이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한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 반란을 일으킨 한 사람이었어요. 수괴는 아니었을지라도 졸개였겠죠. 난 하나님 믿지 않겠어. 난 교회 다니지 않겠어. 예수님 믿지 않겠어 라고 했던 그 한 사람이 전도축제, 새생명 전도축제를 하는 날 그 자리에서 이렇게 결심합니다. 나는 오늘부터 예수님을 믿겠어. 그 예수님을 믿겠다라고 다짐하는 그 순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반란군이 쭉 가는 그 진열, 그 행진 앞에서 그 반란군 앞에서 이탈한 이탈자가 곧 회중석에 앉아서 오늘 예수 믿겠다고 하는 사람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건요, 반란군 세력에서 이탈해서 더 이상은 내가 죄의 다스림을 받지 않겠다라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이 무슨 얘기하죠? 그렇게 이탈을 한 사람들은 더 이상 죄가 아닌 새 생명 가운데 산다라고 말합니다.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사는 존재가 바로 반란군에서 빠져나온, 더 이상 하나님과 원수가 되거나 하나님과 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는 인생이 되는 사람들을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간 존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을 믿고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것 자체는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살고 있다라는 엄청난 축복이에요. 목사님, 그냥 우리 숨 쉬고 그냥 이렇게 나 살아있는 거 아니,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육체적으로 보면 살아있는데요. 우리는, 이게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우리는 또 다른 새로운 생명을 갖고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엄청난 새로운 생명을 갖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육적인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바울은 우리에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 오늘을 살고 있는 존재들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기독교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 그분이 나 때문에 죽었어라는 걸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분이 죽었어, 나 때문에 죽었어라는 신앙의 고백이 있는 종교가 기독교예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죽어야 사는 종교를 믿고 있는 거예요. 다시요. 저와 여러분들은 죽어야 사는 종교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에요. 자, 기독교인이라는 건 뭐냐면 죽어야 살 수 있는, 살아내는 사람이 기독교인이에요. 자, 그럼 여쭤볼게요. 목사님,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나요? 제가 아까 죽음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죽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죽은 자는 말이 없고 죽은 자는 어떤 것도 할 수 없는데 오늘 성경에 바울이 우리에게 죽어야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딱 알려줍니다. 이제 구 절을 볼 텐데요. 여러분 사 절 보세요. 사 절, 팔 절, 십 절 보겠습니다. 육 장 사 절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으므로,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밑줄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다. 아버지의 영광. 팔 절 보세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 아, 살아나네요. 십 절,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났다, 살아계심이다 라고 나옵니다. 십일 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었는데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다 라고 말해요. 자, 지금 본문을 잘 보시면 죽어야 사는 종교가 기독교인데요. 목사님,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요? 오늘 바울이 답을 알려줬죠. 누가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리는 거예요. 자, 죽은 자는 살아날 수 없어요. 죽은 것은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데 죽은 것을 살려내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죽어야 산다라는 말은 뭔지 아세요? 자, 여러분 죽었으면 여러분 힘으로 무엇도 할 수 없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자꾸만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이 말은 세상 사람들이 막 그러잖아요. 못 살겠으니까 아이고 죽어야지, 내 팔자야. 그런 분, 어른들이 막 그런 말 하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죽다라는 말은 그게 아니에요. 내가 죽어진다라는 것은 내가 그 어떤 노력과 행위를 통해서 내 신앙과 내 삶과 내 삶의 터전을 일궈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하나님이 일궈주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삶, 그것이 죽어야 사는 종교를 믿고 있는 기독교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이 살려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살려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고, 하나님께서 생명을 부여해 주셔서 새로운 생명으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제 설교가 들리시죠? 흥미로운 얘기 말씀드릴까요? 믿는 사람 오십 명을 여기 앉혀놓고요, 믿지 않는 사람 오십 명을 앉혀놓잖아요. 그럼 믿지 않는 사람 오십 명은 지금 똑같은 설교를 해도 믿지 않은 오십 명은 하나님이 특별하게 선택하거나 새 생명을 주지 않는 이상 제 설교를 죄송하지만 죽었다 깨도 못 알아듣습니다. 죽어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려주셔야 설교가 들려지고요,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봄을 맞이해서 오늘 첫 번째 수요일 이제 전도를 나가는데요. 여러분, 밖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오늘 만나는 사람들은요, 미안하지만, 그분들한테는 진짜 미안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다 죽어있는 사람들이에요. 다 죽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전하고 복음을 전해도 소중한지 모르는 거예요. 죽어있으니 그 무, 무엇도 기능도 못하는 거죠. 감각도 못 느끼는 거예요. 가야 되나? 소중한 건가? 진짠가? 정말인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 죽어있는 상태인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그들을 살려내는 건, 새 생명을 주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꾸 가서 그들에게 자극을 줘야 돼요. 도전을 줘야 되고 알려줘야 돼요. 교회라는 곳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분입니다. 우리는 소개를 끊임없이 할 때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책임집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라고 하는 엄청난 반란의 세력에서 이탈한 이탈자로 오늘도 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죄에서 벗어났고 난 이제 죄의 통치를 받지 않아라고 다짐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새 생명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하시고, 오늘 나가서 전도할 때 많은 이웃들을 만나잖아요. 그들을 볼 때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전도하세요. 하나님, 저들에게 새 생명을 주옵소서. 우리의 전도지를 받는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준비한 새 생명을 불어넣어 주셔서 주의 백성 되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서 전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더 이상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고 죄가 우리를 통치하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은 것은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의 반란을 일으킨 죄가, 그 죄의 반란 속에 우리가 이제는 함께 있는 세력이 아니라 그 죄에서 이탈하고 벗어나서 더 이상 우리는 반란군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군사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 편에 선다라고 다짐했습니다. 하나님, 성도들의 다짐과 믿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밖에 나와서 전도할 때 믿지 않은 수많은 영혼들은 죽어있는 영혼들입니다. 그 영혼들을 긍휼한 마음으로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새 생명을 부어줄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셔서 내가 더 이상 죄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인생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오늘 전도에 나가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새 생명을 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참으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의 통치를 받지 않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처음에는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반란군이 되어서 하나님을 정복하고 하나님을 이겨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죄인된 우리는 하나님을 결코 이길 수 없고, 하나님, 우리가 예수를 믿기로 결정할 때 그 반란군에서 우리가 이탈한 이탈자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군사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길 원합니다. 감사하게 하시고 오늘도 이웃들에게 전도를 하는 모든 가정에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셔서 그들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모든 가정에 하나님 아버지가 준비하시는 은혜가 그들에게 흘러가게 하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작은 손길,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도와주셔서 믿지 않은 많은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 새 생명을 부어주시고 그 생명 가운데 더 이상 죄의 통치가 아니라 의의 통치 아래 거하게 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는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더 이상 죄의 다스림 가운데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 죄가 더 이상 우리의 왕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왕됨을 선포하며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의 새 생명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두 번째 기도할 제목은 여러분 가정 가운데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는 가족들, 일가 친척들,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많은 이웃들에게 하나님, 죄의 지배를 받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죄의 지배가 아니라 의의 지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가정의 복음화와 여러분이 믿지 않, 믿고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이웃 가운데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죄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죄가 왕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죄가 전부 다 하나님 그들의 모든 삶을 지배하고 이성과 감성과 느낌까지도 통제하며 하나님 나라에 오는 것들, 교회에 오는 것들, 복음을 듣는 것들, 교회를 알려가는 모든 과정들이 무감각하여서 죄가 다스리는 대로 살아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가족들 가운데 우리의 남편, 우리 아내, 자녀들, 하나님 우리 친정과 시댁일가 친척들까지 예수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셔서 더 이상 죄가 그들을 다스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인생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죄가 우리에게 더 이상 그 어떤 힘도 능력도 발휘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복음의 놀라운 능력과 십자가의 능력을 살아 우리 가족들, 딸, 아들, 딸들이, 사위와 며느리들, 우리 온 친척 일가 친척들이 모두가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 허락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더 이상 죄가 다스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습니다. 죄에 대해서 죽은 자들입니다. 죽었다라는 것은 그 어떤 기능도 힘도 능력도 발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곧 우리의 모습입니다. 죄가 우리를 끌고 가지 못합니다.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사망으로, 아픔으로, 슬픔으로 끌고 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죄가 더 이상 우리를 하나님과 등지게 하고 하나님과 원수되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칭함을 받고 세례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인생들이 되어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새 생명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밖에 나가서 이웃들에게, 죽어있는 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전하고 전도하는 모든 과정에 하나님께서 새 생명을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교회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는 것은 사람이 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생명을 얻는 그 일은, 새 생명을 얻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날 수 없습니다. 관에 누워있는 죽어있는 영혼들이 스스로 살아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살리신 것처럼 세상에 죽어있는 수많은 영혼들, 죄의 통치를 받고 있는 저 영혼들, 죄의 자손을 받고 있는 저 영혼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려주시고 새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주의 전으로 나올 수 있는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일가 친척들, 자녀들, 아들, 딸들, 또 손주들, 며느리, 사위까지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은 많은 영혼들 기억해 주시고 그 영혼들이 하나님 아버지 더 이상 죄의 다스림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죄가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 살아가는 축복과 은혜를 허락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가정에 있는 일가 친척들, 자손들에게 그러한 복음이 주는 놀라운 능력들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새 생명으로 승리하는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전도합니다. 만나는 영혼들 예비하시고 많은 영혼들 감동감화 시켜주시고 전도하는 모든 가정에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 사단 마귀가 방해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며 담대하게 하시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전도하는 모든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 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죄에 대해서 죽은 자요 더 이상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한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살아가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오늘 나가서 전도하는 가정 가운데 저 죽어있는 영혼들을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새 생명을 주실 것을 믿고 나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